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고 조용하지만 아주 중요한 우리 몸의 기관, 귀에 대해 오늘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귀 파면 안 좋아요. 귓밥은 절대 파면 안 된다더라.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런데 그게 정말 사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귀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속설 10가지를 파헤치고 과학적 진실과 함께 귀 건강을 지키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귀 정말 생각보다 중요한 부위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청력은 물론 뇌 건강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귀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시선으로 알아보겠습니다. 1. 귓밥은 자주 파야 깨끗해진다. 속설귀는 더러우니까 자주 파야 한다. 진실 대부분 사람은 귓밥을 파지 않아도 자연 배출이 됩니다. 오히려 자주 파면 외이도염, 고막 손상 위험이 커요. 전문가 권장 파는 주기 한 달에 한두 번, 그것도 겉부분만 조심히. 2. 면봉으로 귀를 파면 안전하다. 속설 면봉은 부드러우니까 괜찮다. 진실 사실 면봉이 가장 위험합니다. 귓밥을 밀어 넣을 수 있고 고막에 닿으면 이명이나 감염 발생 가능성도 있어요. 면봉은 외이도 입구까지만 절대 깊숙이 넣지 마세요. 3. 귓밥 색으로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 진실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노란색 젖은 귓밥 유전적으로 일반적이며 땀이 많은 사람에게 흔함. 회색 건조한 귓밥 동양인에게 많고 피부가 건조한 타입일 수 있음. 진한 갈색 또는 피가 섞인 경우 염증이나 출혈 의심, 병원 진료 필요. 4. 귀가 자주 간지럽다면 병원에 가야 한다. 진실 맞습니다. 귀안이 자주 간지러운 것은 곰팡이성 외이도염 혹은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어요. 자주 후비는 습관, 이어폰 사용, 습한 환경 등이 원인입니다. 방치하면 청력 저하까지 갈 수 있어요. 5. 귀가 울릴 땐 뇌 이상 신호다. 진실귀 울림, 즉 이명은 뇌의 청각처리센터 문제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고혈압, 이석증, 뇌졸중 전조 증상 등 다양한 원인이 있어요. 일시적인 경우도 있지만 지속되면 반드시 이비인후과 검사 받으세요. 6. 귀 속 털이 많으면 청력이 나빠진다. 속설 깃털은 해롭다. 진실 오히려 깃털은 먼지와 벌레의 침입을 막는 방어벽입니다. 과도하게 제거하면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미관상 너무 길어진 경우만 바깥쪽만 살짝 정리하는 게 좋아요. 7. 이어폰 오래 쓰면 귀가 막히고 안 들린다. 진실 맞습니다. 이어폰을 오래 사용하면 귀 안 온도가 올라가면서 세균 번식 위험이 커지고 압력으로 인해 외이도염 유발 가능성도 있습니다. 1시간 사용하면 10분은 쉬어줘야 청력에 안전합니다. 8. 한쪽 귀로만 전화하면 귀가 나빠진다. 진실 계속 한쪽 귀로만 듣는 습관은 청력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양쪽 귀를 번갈아 사용하거나 블루투스를 사용할 경우도 균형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소리 크기 또한 60% 이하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9. 귀가 붉어지면 화가 난 거다. 진실 단순히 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귀는 말초혈관이 많은 부위라 체온 변화, 감정 변화, 혈압 상승 혹은 감염 등으로 쉽게 붉어질 수 있어요. 특히 양쪽 귀 중 한쪽만 지속적으로 붉다면 내이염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10. 귀가 나빠지면 치매 위험도 높아진다. 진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노년기 청력 저하는 뇌의 청각정보 처리 능력을 떨어뜨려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 청력 손실이 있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2배에서 5배까지 증가합니다. 청력 저하 시 보청기 착용, 정기검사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귀에 숨겨진 진실과 오해받아온 속설들을 파헤쳐봤습니다. 귀는 작지만 뇌와 가장 가까운 기관 중 하나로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고 민감한 부위입니다. 잘 관리하면 평생 건강한 청력을 유지할 수 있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의 귀, 오늘부터는 더 소중하게 다뤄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귀 관리 꿀팁도 나눠주세요. 1분 토막 정보 다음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